존경하는 삼십만 용산 구민 여러분, 우리 구민의 봉지, 복리 증진을 위하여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박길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삼십만 용산 구민이 꿈꾸고 희망하는 행복한 용산 시대를 열어가기 위하여 노력하시는 성정현 구청장님을 비롯한 천삼백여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용산이 고향인 황금선 의원입니다. 구정질문에 앞서 이 자리를 빌려 활기찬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지지해 주시는 주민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희망찬 청양의 해를 맞이하여 어느덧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삼월입니다. 올 한 해도 계획한 사업이 내실 있게 추진되어 우리 삼십만 용산 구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본 의원의 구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우리구 관내 대형 공사장 주변에서 보도침하 관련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고가 우리구 관내에서 발생한 것에 대하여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이번 사고를 기회로 공사장 주변 및 위험시설물 등에 대한 관리 실태와 위험 요소를 총체적으로 점검하여 안전사고 방지를 위한 실효성 있는 주민 안전 대책 마련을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포트홀이나 작은 도로 침하와 같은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한 점검 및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자료, 자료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청파동 골목길과 이면 도로의 모습입니다. 남영동 이면 도로와 골목길의 모습입니다. 통행하는 보행인뿐만 아니라 차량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작은 것을 지나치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구에서 추진하고 있는 예방대책 노력은 어떤 것이 있으며 그 노력 중에 우리 구민의 참여는 얼마나 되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구청장님께서도 여러 방면으로 점검하시고 발생한 문제에 대하여 해결하고자 노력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민들이 생활하는 모든 곳을 면밀히 검토하고 조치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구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활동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에 앞서 자료화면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효창운동장 언론보도 자료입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효창운동장의 현재 모습입니다. 얼마 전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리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운동과 취미로 축구와 등산이 각각 일 위라고 합니다. 이둘 사이에 공통점이 있다면 누구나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다는 점일 것입니다. 우리 용산구는 남산과 한강이 있어 더욱 운동과 등산하기에 좋습니다. 현재 우리 용산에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개장한 대한민국 최초의 국제규격 축구 경기장인 효창운동장이 있습니다. 우리 구민들의 건강 증진과 보다 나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현재 서울시에서 관리 운영하고 있는 효창운동장을 우리 구로 관리 전환될 수 있도록 만전의 노력을 당부드리며 현재 우리 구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항이나 향후 계획이 있으면 답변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구 수도여고 부지 내 서울시 교육청 이전 추진에 대하여 질문입니다. 후암동 백육십팔 번지 만 삼천칠백팔 제곱미터 부지 내 지하 이 층, 지상 십이 층 규모의 서울시 교육청사를 건립할 계획으로 향후 숙명여대로 이어지는 명품 교육 벨트가 조성되면 우리 구의 교육 여건 향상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많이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 교육청 이전과 관련한 추진 현황과 숙명여대로 이어지는 명품 교육벨트 조성 계획에 대한 답변 바랍니다.
본 의원이 당부드리고 싶은 사항은 단순한 학원 유치가 아니라 우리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활동이 보장될 수 있는 진정한 명품 교육 벨트 조성을 위하여 사업 계획 단계에서 학계 관련 전문가 및 다양한 구민의 의견을 수렴하여 누구나 공감하는 진정한 명품 교육구 용산이 되도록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서계동 일대 지구단위 계획 수립 추진 사항에 대한 질문입니다. 질문에 앞서 자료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서계동 재난 취약 지역입니다. 낡은 주택, 급경사지, 좁은 골목길의 현장 사진입니다. 이것은 과거 칠십, 팔십 년대나 볼 수 있었던 화면으로 이십일 세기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그것도 서울의 관문이라 할 수 있는 서울역 바로 뒤편인 서계동 일대 지구단위 계획 지역의 모습입니다. 이 지역 일대는 도로가 매우 협소하고 대부분의 지역이 노후화되어 주거 환경이 열악할 뿐만 아니라 이곳 구릉지대의 주차 공간 부족은 급경사지의 불법 주정차를 야기하게 만들었고, 이런 급경사지의 불법 주정차들로 인해 이곳을 통행하는 차량과 주민 모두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불편사항들은 이 지역의 개발을 통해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이곳은 개발이 예정된 지역입니다. 사업이 완료될 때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입니다. 이 사업이 진행되는 상당한 기간 동안 이 지역 주민들의 불편사항은 계속 발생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불편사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사업이 추진되는 각 단계마다 이 주민들에게 경과를 알려주고 필요에 따라서는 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여 해결하는 노력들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이 지역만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의 칠십 퍼센트가 개발 예정 지역임을 감안하면 앞으로 용산 개발을 추진하면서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상황들이기에 구청장님께서는 사업이 추진되는 기간 동안 주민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시설의 정비, 개발을 통해 나타날 수 있는 개발 지역 주민들의 상대적 소외감이 해소되도록 방안을 강구하여 모두가 상생하는 개발이 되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라며 이 지역에 대한 개발 계획 추진 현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해 설명 바랍니다.
이상으로 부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